종묘사직을 살피소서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나요? 드라마를 보면 신하들이 왕에게 이런 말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의 사직, 즉 토지와 곡식의 신에게 제사를 드렸던 장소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역사탐방대는 지난 8월 9일 종로구 사직동에 있는 사직단을 방문했습니다. 날이 살짝 흐려서 굉장히 운치 있는 모습이었어요. 화면에서 보이듯 이렇게 네모난 담장 안에 땅에 제사를 드리는 사단, 그리고 곡식에 제사를 드리는 직단을 따로 설치해둔 것이 눈에 띕니다. 우리는 백승기 박사님의 설명을 들으며 사직단을 둘러봤는데요. 서울 내에 이런 장소가 남아있다는 것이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종로에서 친구들과 같이 논 적은 많았어도 이런 유적이 있다는 사실은 처음 알았거든요. 사직단은 왕이 직접 제사를 올렸던 장소라고 해요. 사실 왕이라고 하면 권력이 강하고 또 마음대로 명령을 할 수도 있고 이런 절대자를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절대 권력자로서 군림하기만 하는 왕이 아닌 백성들이 먹고 사는 데에 꼭 필요한 땅과 곡식을 중요하게 여기며 백성의 삶을 받드는 것이 왕의 역할이었다는 사실이 인상 깊었습니다. 사직단 탐방을 통해서 조선시대는 왕이 중심이 되었던 시대이지만 동시에 민본주의와 농본주의를 바탕으로 백성의 삶을 위했다는 것을 알 수 있던 날이었습니다. 또 땅을 단순히 소유하고 지배하는 대상으로 본 것이 아니라 제사를 올리며 조화롭게 공생하는 존재로 여겼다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 사직단 탐방을 한 후에는 서울시청을 지나 환구단까지 둘러봤는데요. 이때의 모습도 간단하게 남기겠습니다. 환구단은 황제가 하늘의 제사를 지내던 곳인데요. 옛날 사람들은 하늘이 둥글다고 생각했다고 해요. 그래서 다른 건물들과는 다르게 건물의 모양이 둥그란 것이 눈에 띄더라고요. 땅에 제사를 지내는 단은 네모난 모양이고 하늘에 제사를 지내는 단은 동그란 모양이고 이렇게 천지인 사상에 따라 제단을 짓고 제사를 지내던 우리 선조들의 생활을 알 수 있던 하루였습니다.
두 번째 탐방은 독립문과 서대문 형무소입니다. 11월 1일 오전에 모였는데 날씨가 굉장히 맑았던 기억이 나네요. 독립문은 외세에 대한 자주 독립의 의지를 나타내기 위해 세운 문입니다. 독립문이 있던 자리에는 원래 청나라의 사신을 맞이하던 영은문이 있었다고 해요. 그 건축물을 헐고 지은 것이 자주 독립의 상징인 독립문입니다. 우리 탐방대가 방문했던 날은 독립문을 수리하고 있어서 책에서 봤던 모습을 직접 보지 못했어요. 근처에서 다 같이 사진을 찍고 조금 걷다 보니 바로 서대문 형무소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건물 밖을 구경하기도 하고 당시에 사용했던 고문기구나 감옥 내부를 직접 볼 수도 있었어요. 평화로운 서울의 한복판에 독립운동가들이 갇히고 또 고난을 겪었던 감옥이 있다고 생각하니 기분이 조금 이상했습니다. 독립운동이라고 하면 저에게는 아주 먼 옛날처럼 느껴졌거든요. 대한민국은 원래 잘 살던 나라 같고 지금처럼 자유로운 생활을 하는 건 당연하고 서울은 그냥 깨끗하고 활기 있는 도시처럼 보이고, 그런데 멀지 않은 곳에 이렇게 독립운동의 상징물과 생생한 기록이 그대로 남아있는 걸 보니 제가 지금 누리는 자유로운 생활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한국인으로 산다는 것은 우리의 역사를 알고 지킬 책임을 가진다는 것임을 깨달은 하루였어요. 저의 역사 탐방 기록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그렇지만 내년에도 또 내후년에도 의미 있는 역사 탐방은 계속될 거라고 믿습니다. 파이팅!